오늘도 병원 가는 날이 왔습니다. 또 초조해. 어제도 진짜 아무것도 안 해서 하루 종일 집에서 그랬어요. 일단 저는 병원으로 갑니다. 지하철 타러 갈게요. 병원 가는 날은 항상 날씨가 좋아요. 그래서 더 슬퍼. 바로요.
5분 동안 잘 눌러주세요.
네. 물이요. 이게 CT 찍기 전에 물 3컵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영상 밀착 취재 아니야? 그 이슬이가 써줄까?
왜 얼굴 대문짝만하게 나오고 좋은데? 내가 바로 뽀삐다.
머리 아파.
병원만 오면 얼굴이 잿빛이야.
물 드셨어요? 앉아 계세요? 맞아, 싫어. 조영제 극혐. 개 싫어.
조영제가 뭐 냄새가 좀 독해요.
네. 아니, 냄새 안 맡으려고 코 막았거든요. 그래도 그 조영제를 맞으면 온몸이 뜨거워져요. 그 느낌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두려워. 나왔으면 대박이니까. 나왔어. 종양검사.
둔둔 두두둔.
미쳤어!
왜?
야! 123.
<gasps> 오!
반이나 줄었어. 미쳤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니야, 조용해. 왜? CT가 남았거든. 일단
그래도 피검사가 이렇게 반으로 줄었는데 그게 어디야?
CT까지 기다려봅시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떤 결과가 됐든 영상으로 찾아봬요, 여러분. 오늘 EBS도 같이 와서 촬영한다는데 아, 좀 짱나. 아이씨. 삼성병원 도착. CT 찍을 때랑 또 마음이 좀 달라. 왜냐? 결과를 들으러 가야 되니까.
아, 31세 되셨나요? 축하드립니다. 이제 빼박 31세시네요. 어떨 것 같아?
좋을 것 같아요.
결과 좋을 것 같아요. 저 오늘 얼굴이 밝으시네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피검사가 내려갔거든요.
아, 또 이거는 그럼 또 껌이네.
아니지. 이게 레알이지. 이게 껌이고.
아, 근데 또 떨린다, 막상 오니까. 잘할 수 있어.
그래.
저기 오늘은 훨씬 살만해 보이시네요. 손도 안 떠시고. 그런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좀 웃으면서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내심 정신 승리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러니까 맨날 이래. 그러니까 피검사가 높아지면 아, 나는 피가 무의미하다. 이렇게.
아, 피검사는 의미 없다.
아, 의미 없다.
CT가 중요하다.
그랬다가 피검사가 떨어지니까 아, 이거 피검사가 반이나 떨어졌으니까 CT가 좋을 거다. <laughs>
아, 정신승리 잘하시네.
그러나 손은 차갑고
지금 손끝이 굉장히 차가우세요, 지금.
손이 너무 차가워서. 제가 이번에 손톱을 다 물어 뜯을까봐 요 2주는 손톱을 아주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 미리 깎아 놓으셨어요?
제가 손톱으로 이렇게까지 짧게 깎지 않거든요. 그래서 바짝 깎으면 물을 게 없더라고요.
우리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기분 좋게.
한 따이 준다, 한 따이.
저기 이 병원에서 제일 제일 깝치는 분이신 것 같아요. 오늘 결과 좋으셨나 봐요.
3개월 뒤에는 CT를 찍지 않아요.
아, 그러면 피검사만?
네, 피검사 200만 안 넘으면 된대요.
이쪽 좀
어디에 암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했습니다. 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저희 뽀 선생님 공 하나 더 드릴까요?
<laughs> 공이 모자라네요. 공이 한 10개는 있어야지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
<laughs> 할 말이 많아.
Too much talker라 가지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그리고 우리 가족, 우리 친구들 모두 꽃길만 걷자 짜리. 뽀삐도 건강하자고. 여기까지밖에 안 적었어. 이것도 안 들어주면 그게 신이냐? 넣습니다.
네, 넣어주세요. 예. 안 이뤄주면은 화낼 거야. <laughs> 욕할 거야.
이번에도 3개월 연장 명 받았습니다.
예.
밥 먹으러 가자.
분명히 종이에 진료 후 가실 곳에 수납과 이렇게 친절하게 표시를 해주셨는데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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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제가 삼성병원에 다시 가야 되는 이유는 수납도 안 하고 약도 안 타왔어. 너무 신나가지고. 병신인가?
아니, 진료만 덜렁 보고 집에 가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쯤 되면 지능의 문제 아닙니까? 병원으로 다시 고고!
선생님 먹튀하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저번 것부터.
아, 저번 거도 안 내셨어요?
네, 그랬네요. 오늘 먹튀 전문이네요.
블랙리스트.
촬영이나 하려고.
오늘도 자연스럽게 진료만 보고 떠나시던데.
아, 제가 이게 다시 오픈카드가 해제된지 몰랐어. 조재현이 해제했나? 원래 조재현 카드였거든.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 걸로 다시 해놨습니다. 제 카드로. 이제 빼박 모든 진료비를 제가 내게 생겼군요.
27만 4천 원이 원래 가격이고 네가 내는 거 14,500원.
네. 나는 14,500원. 산정특례.
싸네. 저기 선생님 먹튀 하시느라 처방전도 못 받으셨던 거예요?
약 안 받아갈 뻔했네요. 네. 또 삼성병원에서 진료만 받고 먹튀를 했다. 심지어 저번에는 CT 진단료를 안 냈다.
CT비도 안 내셨어요?
저번에 제가 와서 CT비를 안 내고 갔네요? 근데 왜 아무도 나한테 전화를 안 했을까? 몰랐네. 피 검사하고 CT 검사가 아무것도 안 냈어요, 제가. 큰일 날 뻔했네요.
먹튀녀, 삼성 먹튀녀.
김이슬에게 전화.
김이슬에게 전화를.
네, 여보세요?
아이고, 선생님 일하고 있습니까?
아유, 그럼요.
아이고, 저는 네, 병원에 2번 갔다가
아, 선생님, 저기 좋아가지고 뛰쳐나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네. 아, 네. 선생님, 제가 춤추면서 그대로 주차장까지 갔거든요.
네, 깨춤추면서 밖으로 뛰쳐나갔다고.
네, 춤추면서 제가 그대로 주차장으로 가서 그대로 차를 몰아서 심지어 건대 거의 다 왔었어요. 약은 그러면 신촌 세브란스에서 받아야겠다. 그리고 심지어 더 갔어요. 근데 처방전이 없더라고.
아, 도망쳐.
<laughs> 네, 선생님 처방전이 없어가지고.
저기 선생님 수납을 안 하면 처방전을 안 줘요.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선생님 뭐래, 의사 선생님 뭐래.
심지어 네. 아, 그 뭐냐. 일단 피 검사가 되게 많이 떨어져가지고 호르몬 치료가 잘 받는 것 같다고.
그래. 응.
CT상으로는 뭐 크게 별 변화는 없대. 암이 막 없어지거나,
아무래도, 원래도. 근데 그때 우리 갔을 때 막 조그맣게 있는 거 막 그 얘기했었잖아. 그것도 그대로 있는 거야?
걔네도 그냥 예쁘게 그대로 있어.
아, 그래. 자리 잡았네.
자리 잡았어. 얘네 거의 새로 방을 내가 또 줬더라고.
어.
얘네 애들한테.
아, 그 세를 자꾸 그렇게 주면 돈이라도 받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돈이 자꾸 나간다 지금. 오늘도 30만 원 주고 약을 탔다.
아, 정말. 그러니까 말이야. 아,
그래가지고 걔는 그냥 그대로 있는데 이게 선생님도 호르몬 치료로 이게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그래도 호르몬 치료 잘 들은 것 같다고.
야, 근데 너무 신기하다. 나는 진짜 호르몬 치료 1도 기대 안 했거든?
그치. 나도.
어, 근데 피 검사 떨어졌다고 들었을 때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야, 반이나 그것도 반틈이나 떨어져.
나는 막 그 호르몬 치료 우리 맨 처음 시작할 때 완전 좌절해가지고, 아, 다음 검사 때는 진짜 위험하다 생각했거든.
나도 그래서 이번 검사 진짜 막 그랬었는데 근데 그래서 다음에는 CT만 찍어.
어,
아, CT만 찍는데. 아우, 왜 이래.
피 검사, 피 검사.
피 검사마냥.
선생님 정신이 없으시네. 일단 침착하시고 심호흡을 좀 <laughs> 하시고.
<laughs> 네. 제가 다음에 피 검사만 하면 됩니다. 3개월 뒤에는.
아, 축하드립니다. 또 3개월을 좀 약간 건강하게 연장한 느낌이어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네. 네. 그쵸.
야, 그 뭐냐, 노경은 물어봤어?
잘, 그치, 응. 야, 녹용 내가 선생님 녹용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 첫 마디가 뭔 줄 아니?
뭔데?
그거 살찌잖아요.
그쵸, 살도, 아, 녹용 살 많이 쪄.
아, 녹용이 살쪄 나는 몰랐어.
저기 제가 어릴 때 두접을 먹고 이렇게 됐어요.
어.
<laughs>
아니, 녹용 탓하지 마라. <laughs> 아니, 저기, 그 당신은 녹용 탓하지 마.
그래서
아니야, 내가 너무 말라가지고 그 체질 개선을 위해서 녹용을 많이 먹었다, 어릴 때.
녹용을 먹는 건 상관없대. 뭐 체력도 좋아지고 건강해지는데 나보고 그 예전에도 살이 많이 찌셨었잖아요 라고
응.
약간 비웃는 표정이었어.
<laughs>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셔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야, 그 간호사 선생님들이 거리의 만찬을 또 다 보셔가지고 나한테 거리의 만찬 잘 봤다고 야.
오, 잘 봤다고.
또 슈퍼스타 됐어, 거기서?
어.
인사해서 슈퍼스타 하고 왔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너 혼자 가면 사람들이 좀 약간 긴가민가한데 꼬실이는 100%라고 생각해가지고 말을 다 건다니까?
그래. 그래, 그럼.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네, 선생님.
아, 경사네요. 우리
어,
네, 파티해요, 우리.
파티하겠네요.
진짜 너무 기분 좋다. 그 선생님이 지난번 결과 때 솔직히 자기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대.
좋아, 좋아. 아,
그래, 뭐
결과가 너무 안
또 내가 안
자기만
좋아서.
들었는데.
안 그랬지.
<laughs>
나는 항암 다 시작하는 거 아닌가 막 이랬어.
선생님이 걱정 많이 했는데 이번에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검사가 이렇게 떨어진 적이 없었어, 생각해보면.
내 말이.
항호르몬제가 효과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닌가 봐. 선생님도 거의 진짜 완전 반신반의하면서
어.
그래, 그때, 맞아, 맞아.
혹시나 하는 뉘앙스더라고.
아, 호르몬, 역시, 제가 그냥 또 기분 롤러코스터 또 타겠지만 이거 그냥 타면 됩니다.
항암 약발은 잘 안 받는데, 항호르몬제는 좀 약간 빨리 받네. 호르몬 못 이겨. <laughs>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그냥 재밌게 타면 됩니다.
네, 재밌게 한번 타볼게요, 잉.
네, 화이팅 하시고 고생하셨어요.
알겠죠. 너도 일 열심히 하고.